지피티가 거짓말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있어요. 지피티는
그런 게 너무 짜증나가지고 말 안 듣더라고요.
말을 안 들어요, 말을. <laughs> 아.
근데 혹시 딥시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딥시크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오늘은 많은 분들이 다루고 있는 에이아이 마케팅 자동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마케팅을 주로 다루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어떻게 이 에이아이를 도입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리려고 해요. 오늘도 함께 진행해 주실 저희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임동현 매니저입니다.
네. <laughs> 일단 에이아이 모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딥시크도 있고 그록이라는 것도 있고 ChatGPT 너무 유명하죠. 엘엘엠이라고 이 컴퓨터가 사용하는 언어 모델을 한 여러 가지 다양한 지피티들이 있는데, 이런 거 말고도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준다든지 혹은 영상을 분석을 해준다든지 혹은 자료를 대신 만들어 준다든지 글 요약을 대신 해준다든지 에이아이로서 우리가 업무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요소들이 많아요. 최근 들어서 정말 다양한 곳들에서 에이아이를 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니저님은 지금 충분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참 부족합니다. 쓰는 사람마다 나오는 값도 다 다르고 저는 아직까지는 겉핥기식으로 사용한다는 그런 느낌이 확확 들어요.
그쵸. 앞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에이아이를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될 거예요. 시대가 변화하고 있기도 하고, 지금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사이에 G를 붙여서 에이지아이의 시대가 곧 올 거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보통은 특이점을 넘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의 표현으로는 혁신을 불러일으킬 때다. 그 포인트를 전문가들이 뭐로 잡고 있냐면, 하나의 회사, 조직이 다 인공지능으로 움직이는 그 지점, 진짜 사람이 필요 없어지는, 사람은 컨펌, 검수만 할 수 있는 그러한 단계까지 오는 것을 이제 특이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현황에 맞춰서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딱 맞는 에이아이 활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본인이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봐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사무실에서 인사 관련된 업무 혹은 뭐 회계 이런 사무 업종을 하고 있다, 혹은 컨설팅을 하고 있다, 혹은 교육업을 하고 있다, 혹은 마케팅이 지금 가장 시급하다. 다양한 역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어떤 역할에 위치를 해 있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바이럴 파트를 주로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 업무를 세부적으로 쪼개면 됩니다. 블로그 원고를 써요. 블로그를 발행할 거야. 주제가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그 주제로 알맞게 작성된 원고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엔 키워드는 이제 여기서 키워드, 해시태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미지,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키워드?
그러면 우리가 단순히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지금 내가 어떤 업종을 하고 있고 무슨 제품을 팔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글을 쓰고 싶으니 주제를 알려줘 라고 지피티한테 그대로 물어보면 주제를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네이버 블로그 로직 글자 수 천오백 자로 맞춰주고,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가 좋을지 추천을 해주고, 그 다음에 메인 키워드를 잡아서 제목에 몇 번, 본문에 몇 번 들어가게 해줘. 그리고 해시태그도 세 개에서 일곱 뽑기 추천해줘 라고 하면 원고가 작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추천을 해준 이미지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지피티 탐색이라는 포인트가 있어요. 대략 이런 무늬로 있죠.
똑같이 생겼죠.
들어가면 검색창이 하나 뜰 거고요. 그 아래에 많은 카테고리의 지피티들이 쭉 나열이 될 거예요. 이 지피티들이 뭐냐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지피티 화면 보면 여기에 채팅창이 하나 있는데 이 채팅창에 입력하는 경우는 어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냐에 따라서 이 지피티가 알려주는 하나의 대시보드인 거고, 여기는 이미 사람들이 각각 특성에 맞춰서 전문가 집단처럼 만들어 놓은 지피티들이 있어요. 이미지를 만들고 싶으면 이미지를 만드는 지피티라고 검색하지 말고 키워드로만 이미지, 원고, 마케팅, 에이아이 이런 식으로 이제 키워드만 입력을 하면 관련된 게 이제 쭉 뜰 거거든요. 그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 지피티를 클릭을 해서 여기서 추천받은 이미지를 만들어줘까지만 하면 끝납니다. 그럼 이제 블로그에 작성을 하면 되는 거고.
제가 지금까지 대시보드 같은 저 창에다가 이미지를 계속 만들었거든요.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거예요.
음.
근데 손가락 빼달라면 손가락 나오고 있고 계속 이상한 텍스트 들어가고 그래서 막 그런 게 너무 짜증나가지고
<laughs>
말을 안 들어요, 말을.
말 안 돼. 저기 들어가면 그런 건
이미 그 분야에 굉장히 탁월한 지피티들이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저기서도 한번 써봐야겠네요.
사람들이 이걸로 수익화를 하기도 하고 재능기부 형태로 올려주는 경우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이걸 <laughs> 쓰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블로그를 발행을 해야 되는 내 업무가 다 자동화로 끝나겠죠? 기존에 하루 종일 주제 두세 시간 서치하고 원고 뭐 두세 시간 쓰고 이미지 뭐 두세 시간. 근데 이 모든 걸 다 에이아이로 대체를 한다라고 하면 이 한 건 쓰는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지금 써야 된다라는 그런 포인트이고, 한 가지 유의할 점은 hallucination이라는 부분 아시죠? 지피티가 거짓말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있어요. 지피티는 방대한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정보들을
제가 열받아요. 분명히 맞거든요. 아, 다시 보니까 맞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뭐 하자는 거야?
확률 따라서 이제 알려주는 거거든요, 정답을. 이것저것 조합을 해서 확률이 높은 정답을 우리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지피티의 동전의 뒷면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근데 오픈 에이아이 창업주 보니까 결코 오류가 아니다라고 해요. 사람을 대체하는 게 인공지능이고 에이아이잖아요. 이러한 거짓말이 오류가 아니고 창의성인 거다.
그럴듯하게 말한 것 같은데.
그니까요.
알트만이 불리하니까.
덮자하고 만들어낸 걸 수 있죠.
네. 정답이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면 그거 틀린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저는 여기에 조금 더 신빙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사람들이 이 지피티를 이용을 할 때 저희와 같은 이런 업종들은 팩트, 이게 진짜 공신력이 있는지 맞는 정보인지 계속 검증을 하면서 쓰잖아요. 근데 사실상 작가 혹은 아이들의 창의력을 위해서 이 지피티를 쓴다라고 하면 창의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추론 모델도 이게 이제 많이 반영이 된 거고, 시도 써주고 동화책도 해주고 다 해주는데 이런 부분이 아예 빠져있다.
사 점 오요.
진짜 빅데이터에 대해서 정보만 출력한다라고 하면 검색 엔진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지피티의 매력 자체가 그냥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오류가 아니라 창의성이다. 그래서 초반에 말씀드린 에이지아이 오 단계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오 단계로 쪼개서 얘기를 하면 지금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는 언어 모델 챗봇으로 일 단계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론, 세 번째가 에이전트, 사 단계가 혁신인 거고요. <laughs> 오 단계가 조직.
조직을 대체해버리는 거죠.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은 삼 단계에 있다라고 해요. 이 에이전트는 한 명 또는 세 명까지 역할을 대신 다 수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단계까지 왔을 때 비로소 진짜 자동화가 되었다. 이쪽으로 돌아오면 이거는 지금 한 명이 하루치에 대한 일과를 자동화를 시킨 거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관리랑 발행까지 그리고 데이터 보고서까지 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에이아이 에이전트다.
일자리가 줄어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저도 너무 도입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메이크나 제피어나 이런 부분들은 에이전트까지 활용할 수 있지만 사실상 여기 단계에서 가장 우리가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툴이고요. 지금 보고 있는 게 엔팔엔이라는 툴이거든요. 여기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내가 원하는 대로 실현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나를 복제한 한 명의 인간처럼 만들 수도 있고 진짜 에이아이 시장이 되게 거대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 한번 해드리면요. 내가 하고 있는 A라는 업무가 있는데 이거를 자동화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지피티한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별로 따로따로 물어보시는 방법 하나와 두 번째로는 지피티에스를 만드는 방법, 나만의 진짜 수행 비서를 하나 만들어 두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의 팀을 대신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어. 마케팅 팀을 만들 거야. 그러면 엔팔엔이라든지 이러한 툴을 활용을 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꾸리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하나의 부서를 대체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나온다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혹시 딥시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딥시크요? 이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요. 지피티는 진짜 step by step만 알려주는 느낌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조금 더 풍성한 그런 추론을 원한다라고 하면 이제 말씀 주신 그거, 아니면 교과서처럼 문제집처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클로드, 그런 식으로 이제 각각 좀 역할이 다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지피티에스를 그냥 만들어버리는 편이에요. 사업계획서를 쓴다든지 세일즈 스크립트를 만든다든지. 왜냐면 지피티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있. 저는 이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채팅 한 번 쓰면 여기 계속 누적되는데 무슨 채팅인지 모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다 긁어와서 지피티 하나 만들어두면 뚝딱이에요, 진짜. 네, 오늘 이렇게 에이아이 자동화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드린 요점대로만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진짜 효과적인 생산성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것부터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메이크나 제피어나 뭐 엔팔엔이나 웹사이트를 그냥 아예 뚝딱 만들어주는 버블이라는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지금 당장 찍먹만 하잖아요. 뭐 제미나이 한번 해봤다가 뭐 해봤다가 그거 다 시간 낭비예요. 그냥 지피티로 해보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 내 입맛에 맞춰서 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마케팅 실무에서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다음에 컨텐츠로서도 한번 풀어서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익하고 재밌는 마케팅 이슈를 듣고 싶고 마케팅 공부는 하기 싫은데 마케팅을 잘하고 싶다면 무해한 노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